우리가 광복절이라는 이름을 국경일로 만드는 것은 엄청난 창피한 일이에요. 해방절, 해방. 며칠 전이 광복절이었죠? 네. 언젠가, 어젠가? 그저께 팔월 십오일이 광복절이었죠? 네. 그런데 광복절 이름도 앞으로 바꿔야 돼. 알겠죠? 네. 광복절이라는 말은 없는 거야. 그거는 허경영을 만난 게 광복절이야. 태초에 여러분을 만들 때 있었던 빛을 다시 회복한다는 뜻이야. 맞아, 맞아. 우리가 광복절이라는 이름을 국경일로 만드는 것은 엄청난 창피한 일이에요. 해방절, 해방. 해방이지 어떻게 광복이냐고. 맞아, 맞아요? 어? 해방을 왜 광복이라고 그러냐고. 같이 우리가 영토는 일본에 뺏겨서도 우리의 민족혼은 우리가 뺏긴 적이 있나? 없어요. 맞아, 맞아. 이거 우리 선조들이 들으면 맞아 죽어요. 광복이라는 것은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이렇게 우리의 조상들 중에는 뭔가 이거 이상한 단어를 뜻을 잘 모르는 사람이 있어. 광은 빛광자, 빛은 허경영입니다. 알겠습니까? 백궁에서 오는, 백, 이 백회로 들어가는 백궁에서 오는 에너지야. 그렇다고 그래서 안 그랬어요? 어디에다가 광자를 함부로 써요? 그래 안 그래? 광을 다시 본다 그러면 우리가 광을 뺏겼단 말이에요? 우리 민족의 정신까지 뺏겼었나? 정신이 광이에요. 맞아, 맞아요. 그럼 독립운동가들이 저거 들으면 서운해. 상해 임시정부가 있고 엄연히 독립운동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우리가 민족혼을 뺏긴 적이 있나? 없어요. 이거는 민족혼이 완전히 없어져야 광복이지. 맞아, 맞아. 일본은 우리의 영토만 점령했어. 맞아, 맞아. 우리의 정신까지 가져갈 수 있나? 택도 없어. 맞아, 맞아. 아, 우리가 묶여있다가 해방된 거는 사실이지. 어떻게 광복이라고 그래? 내가 지난번 지적했죠? 어떻게 놀러 다니는 주제에 여기다가 광자를 붙여? 여기 어디다고? 어? <laughs> 여기다가 빛광자 붙이면 되나 안 되나? 관광이 뭡니까? 관광이 여행이지. 맞아, 맞아요. 여행 가는 거지. 어떻게 관광을 거기다 갖다 붙이냐 이 말이야. 맞아, 맞아. 관광은 하늘궁에 허경영 만나러 가는 게 관광이야.
맞습니까? 거짓말입니까? 우주의 에너지, 빛을 만나러 가는 거 맞아, 맞아? 관광. 하늘궁 가는 게 관광이야. 맞아, 맞아. 하늘궁 오다가 안 오다가 다시 오는 게 광복이야. 맞아, 맞아. 아니, 내가 틀린 말 합니까? 그래, 안 그래? 하늘궁 오다가 좀 뺐다 해가지고 좀 안 오다가 다시 오는 걸 광복이라고 그래. 그날이 광복절이야. 맞아, 맞아. 개개인의 광복절이 있을 수 있겠지. 그래, 안 그래? 무슨 나라에 광복절이 있냐고. 우리 국민은 아직 한 번도 빛을 뺏긴 적이 있어, 없어? 없어요. 일본한테 우리가 이 정신을 뺏긴 적이 있다고 생각하면 곤란합니다. 이거는 완전한 식민지 사고방식이야. 맞아, 맞아. 아, 내 말이 일리가 있어, 없어요? 없어요. 네, 그래서 이걸 내가 지적해 주는 거야. 알겠습니까? 이 관광은 하늘궁에 여러분들이 매주 오는 게 관광이야. 빛을 보러 오는 거야. 맞아, 맞아. 어, 나는 이 자체가 에너지고 빛이에요. 우주를 빛으로 만들었어. 맞아, 맞아. 어. 그런데 강, 광복이라는 이 말은 우리가 일본한테 완전한 식민지가 됐었다. 요 소리야. 아니죠? 네. 우리의 마음은 일본에 묶여 있었던 게 아니죠? 네, 그래서 저건 광복이라는 것은 넌센스야. 알겠죠? 네. 저거는 심판의 대상이에요. 저런 걸 쓴, 만든 사람, 저런 이름을 지은 사람은 나중에 깨닫고 자수해야 돼. 돌아갔을 거야, 아마. 그죠? 어, 이런 걸 지은 사람들은 한문 뜻을 잘못 해석한 거야. 알겠습니까? 네. 관광도 잘못했죠? 네. 이제 관광, 앞으로 여행사는 관광여행사 이렇게 하면 돼. 그냥 여행사. 알겠습니까? 네. 관광이 붙은 거는 대통령이 원하면 내가 전부 다 법적으로 조치를 할 거야. 알겠습니까? 네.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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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